마음을 지켜라 두 번째 시간으로 분노를 억누르는 온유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함께 우리 제목을 따라 하시겠습니다. 분노를 억누르는 온유함. 네, 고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저는 마음을 지켜라에 대한 주제 말씀을 드리며 그리고 첫 번째 여는 말씀으로 우리가 지켜야 할 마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지켜야 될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내면으로 우리의 생각을 지키고 우리의 감정을 지키고 또 우리의 의지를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음을 지켜야 될 이유 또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 무엇보다도 쉽게 상처를 받기 쉽고 또 받은 상처는 쉽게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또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방이기 때문에, 거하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성결하게 관리하고 잘 지켜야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신체 기관 활동의 출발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육신도 육체도 건강한 법입니다. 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하는 방향의 출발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잘 지켜야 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은 마음 먹은 대로 말하고 행동하게 돼 있는 것이고 또 그 말과 행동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성공이냐 실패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마음을 잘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지켜야 할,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지켜내야 할 첫 번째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 제목에서 보고 읽은 대로 바로 온유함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지켜내야 될 마음, 이 온유함을 우리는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 많은 마음들 가운데 왜 우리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온유함이라는 마음부터 지켜야 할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먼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에 우리의 신앙의 역사, 우리의 삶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우리가 온유하지 못해서 혈기 부려서 쉽게 분노해서 얼마나 많은 실수를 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습니까? 얼마나 많은 아픔들이 있었습니까?
아, 그때 좀 참았어야 되고, 그때 온유했어야 됐고, 아, 그때 조금 내가 더 유한 자세로 받아들여주고 수용해주고 또 사랑해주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줬다면 아무 문제가 없을 텐데, 그렇지 못해서 내가 온유하지 못해서 사람과의 관계도 막 엉망이 되고, 가족 간의 관계도 막 서먹서먹해지고, 또 심지어 가족 간의 불화가 막 생기고, 나아가서 막 가족이 붕괴가 되기도 하고, 또 직장과 사업장, 삶의 자리에서 친구 간에, 교우 간에 뭐 한두 가지가 아닐 거예요. 설교를 준비하다 한 통계를 봤는데요. 지금 수감 생활하고 계시는 분들의 69%가 우발적인 범행이랍니다. 순간 욱해서, 순간에 온유하지 못해서 혈기 부려갖고 분노를 다스리고 참지 못해서 이 죄를 범하고 수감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무슨 계획적으로 뭔가 막 의도를 가지고 나쁜 마음, 나쁜 감정을 가지고 그렇게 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고 온유하지 못해서 패가망신한 거예요. 그런 이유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 무엇보다 이 온유한 마음을 꼭 지켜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 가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이 온유함의 마음을 잘 지켜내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온유의 마음을 지켜야 할 것은 그것이 바로 우리의 롤모델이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의 참된 스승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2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우리 주 예수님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직접 내가 온유하다. 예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 온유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 온유했더니 쉼을 얻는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하기에 저와 여러분은 그 많은 마음들 가운데 이 온유한 마음부터 잘 지켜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온유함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뜻이 무엇일까요? 사전적인 정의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 온화한 성품을 가리켜서 온유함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에서 정의하는 사전적인 정의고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 온유함에 대한 정의는 좀 더 심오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온유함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를 위해서 우리 온유함이 무엇이고 온유함을 어떻게 지켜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 예수님 말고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님 말고 이 세상에 존재했던 사람 가운데 이 사람만큼은 정말 온유하다 라고 칭찬하셨던 모세에 대해서 살펴보며, 모세가 온유한 사람이라 하나님께 칭찬을 받았는데 모세의 예를 통해서 이 온유함이 무엇이고 그리고 온유함을 어떻게 지켜내야 할 것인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모세의 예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우리가 지켜야 할 마음인 온유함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먼저 첫째로 한번 따라합니다. 분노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온유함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첫 번째 온유함이란 우리의 분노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 이게 바로 온유함이에요. 분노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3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인정해요. 모세의 무엇을 인정합니까? 온유함을 인정해요. 아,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만큼 이 세상에서 사는 사람 가운데 온유한 사람이 없다 라고 하나님 단정하시는 거예요. 자, 1절에서 3절 말씀은 이런 내용이에요. 모세의 조강지처는 십보라라는 여인이었어요. 이 십보라라는 여인을 통해 두 아들을 낳죠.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는 두 아들을 낳아요. 하지만 이 조강지처였던 십보라가 좀 일찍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이제 재혼을 하는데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게 되면 누구와 재혼을 하냐? 구스 출신의 여자와 재혼을 합니다. 모세가 재혼을 해요. 구스는 어디냐? 오늘날 에티오피아를 말해요. 그래서 아마도 성서신학자들이 추정하기를 에티오피아의 분들은 좀 피부색이 검으시잖아요. 검은 피부를 가진 그런 여인과 혼인을 했던 모양이에요. 재혼을 하려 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 누가 반대했겠어요? 유대 선민 사상이 강했던 이스라엘 민족, 특별히 모세의 누나 미리암과 모세의 형 아론이 반대했어요.
어떻게 네가 구스 여인과 결혼할 수 있느냐? 어떻게 이방 여인과 결혼할 수 있느냐? 그것도 어떻게 피부색이 다른, 인종이 다른 여인과 결혼할 수 있느냐? 막 반대했어요. 예, 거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기 시작해요. 너만 하나님의 종이냐? 너만 하나님과 의사소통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느냐? 우리도 있다라는 거예요. 모세의 영적 지도권에 대해서 도전을 합니다. 자, 그때 모세가 어땠다는 거예요? 참았어요. 분노를 다스렸어요. 분노할 수 있어요. 예? 당신들이 뭔데 그러냐, 뭘 해줬기에 여태까지 그러냐 하면서 막 화낼 수도 있고, 당신들이 뭔데 내 일을, 내 앞길을 막느냐 그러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찌 함부로 나의 영적 지도권을, 지도자의 권을 존중해야지 함부로 무시하고 도전하느냐 막 그럴 수도 충분히 있었던 위치였는데요. 모세는 아무런 대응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의 모습을 보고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그 어떤 사람보다 더하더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모세는요, 자신의 분노를 잘 다스릴 줄 알았어요. 이게 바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온유함으로 인정하셨어요. 3절에 온유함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원어는요, 프라오테오라는 단어예요. 특별하게 쓰이는 단어인데요. 프라오테오라는 단어는 어느 때 쓰이는 단어냐면요, 야생에서 사로잡은 들짐승을 가축으로 길들이다라는 뜻이에요. 막 천방지축으로 뛰노는 이는 야생 마나 그런 소나 염소들을 잡아다가 사람의 손에 잘게 길들여졌을 때, 그때 쓰는 표현이 바로 프라오테오인데, 이 단어를 온유함으로 사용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잘 길들여져서 분노를 잘 다스리는 것, 이게 바로 온유함이고 모세가 이것을 소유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분노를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온유함이고요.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온유함이라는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이 모세는요, 이렇게 분노를 잘 다스릴 수가 있었을까요? 다시 말해 온유함을 지킬 수가 있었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어렵지 않게 추론을 할 수 있어요. 우리 6절에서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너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아멘. 이것은 이 말씀 6절 7절은 미리암과 이 아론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막 진노하고 책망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모세의 입장을 대변하시면서 모세에 대해서 막 말씀하시는 내용이에요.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유추할 수 있느냐? 모세와 하나님과 그동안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것, 대면하며 하나님 앞에와의 관계가 막힘이 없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즉 모세는 기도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모세가 처음부터 자신의 분노를 잘 다스리는 사람은 절대 아니었어요. 모세에게는요, 치명적인 지난날의 과오가 있었어요. 한순간에 분노를 참지 못해서 사람을 죽였어요. 그렇죠. 40세 이집트의 왕자로 살 때 우리 잘 알다시피 한순간에 분노를 참 다스리지 못해서, 온유함을 지키지 못해서 이집트의 관리를 때려 죽였고요. 그것으로 인해 도망자의 신분으로 무려 40년을 미디안 광야에서 살게 돼요. 그 40년 동안 얼마나 참회했을까요? 아, 그때 참았어야 하는데 내가 참지 못해서 사랑하는 가족과 이별을 하게 됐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행하시려는 이 구속사를 엉망으로 만들었구나, 망가뜨렸구나. 아, 나는 왜 이렇게 못났는가? 나는 왜 이렇게 온유하지 못하는가? 나는 왜 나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가 하면서 40년 광야에서 얼마나 홀로 외로이 눈물 흘리며 참회하며 하나님과 깊은 관계하며, 하나님이여 나로 하여금 분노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하고 기도했지 않겠어요? 40년 후 지나고 나보니 이제 온유한 사람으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여기에 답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날마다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워놓고 내가 분노한 감정이 잘 다스릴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온유함을 지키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저도요, 목사로 살다 보니, 아니 목사이기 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제 1번 기도 제목이 온유해달라는 거예요. 분노를 좀 참게 해달라. 아, 잘 안 돼요. 잘 안 돼. 안 되는 게 보이는데, 분노할 만한 상황이 보이는데 어떻게 화를 안 내요? <laughs> 쉽지 않아요. 아, 그런데 목사로 살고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다 보니까요, 이게 얼마나 내 영성을 망가뜨리고 또 우리 나와 함께하는 이 사람들을 힘들게 하며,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지 잘 알겠어요.
분노를 잘 다스려야 돼요. 이게 우리의 기도 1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여, 나의 분노를 잘 다스리게 해 주옵소서. 온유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다 보면 모세 40년 걸렸는데 우리도 뭐 40년이 아니라 또 며칠, 맨날, 몇 년 만에도 해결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언젠가 때가 되면 우리도 모세와 같이 온유함을 잘 지킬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실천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온유의 사람이었던 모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온유함이란, 우리가 지켜내야 할 온유함이란 무엇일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분노하게 한 대상의 모든 치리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이게 바로 온유함을 지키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은요, 나를 분노케 한 사람에 대해서 보복하려 하지 않아요. 그 보복은 누구한테 맡겨요? 하나님의 손에 맡겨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 기도함으로 이 분노를 잘 다스리다가도요, 한순간에 이 모든 공든탑을 무너뜨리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어느 때 막 이 보복 심리가 막 생길 때, 저게 나를 무시해, 나를 이렇게 해코지해, 나를 어렵게 해, 막 그래서 이 보복하고 싶어하는 이 심리가 생길 때, 한순간에 모든 공동탑이 무너져 버려요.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요, 모세는요 절대 미리암과 아론을 향해 보복하려 하지 않아요. 심지어 그의 지도권, 영적 지도권에 대해서까지 부정하고 있는데 모세는 절대로 그들을 향해서 보복하려 하지 않고요. 모든 것을 누구한테 맡겨요? 누구의 손에? 하나님의 손에 맡겨요. 오늘 본문 9절에서 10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멘. 아마도 아론보다 미리암이 더 분노하고 더 모세를 공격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생각하셔서 하나님께서 미리암과 아론을 치리하셨는데 특별히 미리암이 나병에 걸렸어요. 속된 말로 문둥병에 걸렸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나를 분노하게 하는 대상을 향해서 여러분이 직접 보복하려 하지 마세요. 이건 온유함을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보복하려 하지 말고 모든 보복은 하나님 앞에 맡기세요. 내가 보복하려고 한다 해서 보복이 되지도 않고 그렇게 보복을 한다 한들 내 마음이 편하지도 않아요. 그렇죠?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사람이 어떻게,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구를 어떻게 해코지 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한다 한들 내 마음이 무슨 천국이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그만큼의 많은 에너지도 쏟아야 되고 또 제대로 되지도 않을 뿐더러 한다 한들 절대로 마음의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평안도 있을 수가 없어요. 더 나빠져요. 예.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나를 분노하게 한 대상은 있다면 그 사람들의 치리는 하나님 앞에 맡기고 여러분은 자유하세요. 자유하세요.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지켜내세요. 이것이 바로 온유함을 지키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원수를 갚는 것은 내 소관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는 하지 마라 말씀하세요. 로마서 12장 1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 나를 분노하게 한 대상이 있다면 여러분 그들을 사랑하려 노력하시되 모든 원수, 그래도 내 마음은 힘들잖아. 내 마음에 억울함도 있잖아. 그거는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이 하신다고 했으니 나는 내 마음을 잘 지켜내고 온유함을 지켜낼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도 훈련인 거예요. 훈련. 자꾸 하나님 앞에 맡기는 훈련을 해야지. 이것도 한순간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어떻게 사람의 마음이 한번 이렇게 바뀔 수 있겠어요? 자꾸 날마다 자꾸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맡기고 삶을 드리고 그리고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치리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자꾸 그런 일 생길 때마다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하나님의 자꾸 맡기는 훈련을 하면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또 그게 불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 자꾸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맡기는 훈련을 하시기를 간곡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또 세 번째로 이 온유의 사람이었던 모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우리가 지켜야 할 온유함이라는 것이 뭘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분노하게 한 대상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요, 이 온유함, 우리의 마음을 지킴의 완성은 우리를 분노하게 한 대상을 축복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우리의 온유함이라는 마음을 지키는 것의 완성에 이를 수가 있다고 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분노를 잘 다스리고 또 나를 분노하게 한 대상을 향해 보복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분노케 한 사람을 축복해야 하는 것까지 이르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온유함이라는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가 그랬어요. 오늘 보면 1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모세, 사랑하는 여러분, 미리암과 아론을 향해서 분노하지 않고, 그라고 왜 분노하는 마음이 없겠어요? 왜 아쉽지 않겠어요? 왜 화가 안 났겠어요? 그것도 이해 못해? 막 이러면서 속으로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이 또 이렇게 치리하시니까요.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미리암의 병을 낫게 해달라고 중보하며 간구하고 있어요. 축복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또한 여기까지 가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는 거예요. 온유함이라는 마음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여쭙겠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분노케 하는 사람이 누구 있나요? 그래서 여러분의 온유함을 해치는, 여러분의 마음을 심히 상하게 하는 대상이 누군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잘못이 없다면 공의의 하나님께서 하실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의 잘못이 있다면 여러분 회개하세요. 그리고 잘못이 없다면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은 뭐냐? 그 사람을 위해 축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말해 이게 쉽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분노를 다스리는 것도 쉽지 않아요. 기도하면서 해야 되고, 또 나를 분노하게 한 대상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도 이건 많은 훈련이 필요해요. 이것도 쉽지 않아. 하지만 할 수 있어요. 더 나아가서, 하나 더 나아가서 분노한 대상을 축복하라? 이것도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모세와 같은 영적 거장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기도 돼요. 생각이 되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 여기까지 해내야 돼요. 왜냐? 우리 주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니이다.
자신을 죽이려고 막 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달라고 오히려 축복하고 있어요. 복을 빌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우리 예수님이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온유함의 극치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힘만으로는 힘들다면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이 온유함이라는 마음을 지켜내신 예수님을 생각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래요. 날마다 아, 내가 힘들다면 우리 예수님 그렇게 하셨지, 예수님이 하셨지, 그럼 나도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야지, 나도 십자가의 길, 우리 예수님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야지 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켜내세요. 온유한 마음을 잘 지켜내시기를 간곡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새벽 시간이 금방금방 가네요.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많은 마음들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특별히 이 온유함이라는 마음을 지켜내야 합니다. 제가 온유한 자가 받게 되는 복에 대한 말씀은 오늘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드렸는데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온유한 마음을 우리가 꼭 지켜내야 될 여러 가지 이유 앞서 말씀드렸지만 특별히 더 하나 있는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에 보면 팔복이 나오죠. 8가지 복이 나오는데 5장 5절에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여기서 말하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현세적인 축복이에요. 다른 복은 대체로 하늘 상급이거든요. 그런데 온유한 자를 향해서는 땅을 기업으로 받게 하신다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받게 되는 현세적인 축복이에요. 물질의 축복, 그리고 여러분 이런 관계의 축복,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과 잘되고 형통하는 이 복이 누구에게 주신다? 온유한 자에게 주시는 복이에요. 이 땅에서 잘되고 형통하려면, 하나님이 주신 땅을 기업으로 받으시려면 사랑 여러분, 온유하시기를 바래요. 이 마음을 잘 지켜내길 바랍니다. 온유함이란 단순히 유하고 온화한 성품만이 아니에요. 사랑 여러분, 유약하고 나약한 성품도 아니에요. 혈기 부릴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분노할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사랑 여러분, 분노하고 혈기 부릴 수도 있지만 성령 하나님께 길들여져서 분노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바로 온유함을 지켜내는 거예요. 그리고 분노한 대상을 향해 대상의 모든 치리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자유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온유한 마음을 지키는 것이며, 분노한 대상을 축복하는 것까지가 바로 온유한 마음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이런 은혜와 이 실천이 하셔서 우리 주 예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그래하여 하늘 상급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잘되고 형통한 복이 여러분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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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합니다.